안녕하세요. 건강하고 예뻐지는 시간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죠. 그러면서 옷도 한결 가뿐해졌는데요. 그래서 오늘 살들에 대한 고민이 많이 늘어나셨을 것 같아서 해독의 기본 원리, 항산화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 산소는 우리 생명의 필수적이기도 하지만요. 때로는 각종 대사나 산화 같은 작용을 통해서 유해산소를 발생하게 하죠. 우리가 알고 있는 활성산소가 있는데요. 불규칙한 식사, 피로 누적, 미세먼지, 운동, 스트레스가 이런 산화를 부추기죠. 어, 누구도 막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산화를 막는 대표 항산화, 바로 비타민 C입니다. 비타민 C는 암이나 각종 어, 바이러스를 막아주고 파괴해주죠. 콜라겐 합성도 해주고요. 디스크나 퇴행성 관절증 같은 골조직 노화를 억제해주기도 합니다. 과산화 지질의 독성도 어, 줄여주죠. 이, 이 밖에 많은 비타민 C의 역할이 있는데요. 오늘은 해독의 기본 원리에 맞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지용성 물질을 어, 수용성으로 바꾸어서 신장 밖으로 배출해 주거든요. 이렇게 비타민 C는 비타민 E와 합동해서 중금속 같은 지용성 공해 물질을 체외로 배출해 준답니다. 이렇게 좋은 비타민 C, 그래서 왜 아, 뉴트라이트 비타민 C를 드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삼백 정은 육만 구천 원, 백 정은 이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비타민 C는 십팔 세기 항해 선원들의 어, 영양 결핍 때문에 시작되었죠. 어, 식물 영양소에 주목했던 칼렌보그가 천구백오십육 년 하와이에서 비타민 C가 풍부한 아세로라 체리를 발견하고 연구하는 데서부터 시작이 되었는데요. From Seed to Product라고 하는 철학으로 엄선된 다섯 가지의 품종의 묘목에서 또 엄선된 묘목을 반건조 극한 지대에서 이 년의 적응 기간을 어, 견디어낸 어, 그, 어, 견디어낸 것만 아세로라 체리를 생산할 수 있는, 어, 이렇게 자격을 주고요. 어, 열매가 푸릇푸릇할 때 수확을 해서요. 음, 왜냐하면은 이때가 가장 영양 성분이 비타민 C의 함량이 가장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중에서 사드시는 그 빨간 체리는 영양가가 거의 없다고, 어, 그런 기본적인 상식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다, 같고요. 또 이렇게 빠르게 농축 시설로 옮겨져서, 어, 영양소는, 영양소의 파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저온에서 살균하고 고온에서 순간 건조를 하죠. 그리고 생산 이력 추적 시스템을 통해서 전 과정 기록이 됩니다.
어떠세요? 듣기만 해도 굉장히 안전하게 만들어지는 제품이죠. 그렇다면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어, 비타민 C, 합성 비타민 C는 어떨까요? 아, 합성 비타민 C의 원료는 과거에는 석유로 만들어졌지만 지금은 어, 어, 그 폐기물의 위험성, 위험성 때문에요. 유전자 조작이 된 옥수수를 사용하고 여자들 손톱에 지울 때 쓰는 매니큐어를 지울 때 사용하는 아세톤을 넣는다던가 아니면 황산을 넣고 음, 염산도 넣고 니켈도 넣고 납도 넣고 굉장히 듣기에도 무서운 중금속들을 넣은 후에 이렇게 추출 과정을 거치는데요. 그냥 듣기만 해도 이렇게 위험한 뭐 건강하려고 먹었던 그런 영양 성분들이 어, 중금속으로 만들어진다고 하네요. 또 이런 합성 비타민 C는요, 원료는 중국에서 생산이 되고요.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대량 생산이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예쁘게 색깔을 내기 위해서 첨가 물질들을 넣죠. 색깔 첨가, 첨가물들을 넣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빠르게 비타민 C 우리 몸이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시고요. 한번 제가 오염을 시켜 보겠습니다. 어, 스트레스를 받았거나 말을 조금 많이 했다거나 운동을 했다거나 남편과 사이가 조금 안 좋아졌다거나 했을 때 저희 몸은 급격하게 산화를 겪죠. 숨을 쉼을 통해서 반드시 생기는 이런 산화 물질들이 생기는데요. 내 몸이 산화가 되게 되면 몸이 찌뿌둥한다거나 아니면 뭐 붓기가 있을 수도 있, 있으시고요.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하죠. 그랬을 때 비타민 C를 빠르게 섭취를 하시게 되면 어떤 결과가 생길까요? 이렇게 자, 빠르게 내 몸 안에 있는 중금속 물질들을 바깥으로 빨리 제거를 해주는 효과가 있고요. 영양 성분은 그대로 내 몸에 전달이 되죠. 그런데 비타민 C는 내 몸에서 네 시간밖에 잔류를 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다시 한번 섭취를 해주시거나 그래야 되는데요. 이런 비타민 C가 내 몸 안에 잔류하고 있다면 다시 공해 물질들이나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내 몸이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그대로 갖게 되는 거죠. 비타민 C 이렇게 드셔야 되는데요. 그럼 어떤 비타민 C를 드실 거냐의 문제가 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태워보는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저희 아세로라 C를 한번 태워볼 거고요. 이렇게 불을 붙여서 태우게 되면은요, 자, 그냥 타기만 하네요. 냄새를 한번 맡아볼까요? 자, 곡물이 타는 냄새가 나고요. 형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렇다면 시중에서 파는 비타민 C는 어떨까요? 자, 얘도 한번 태워볼게요. 잘 보셔야 됩니다. 얘는 불 위에, 물 위에서도 해야 되고요. 자, 불이 벌써 붙었어요. 끓음도 생겼고요. 껐는데 지금 물이 뭐가 줄줄줄줄줄 흘러내리고 있죠?
자, 덜어낼게요. 자, 냄새는 자, 폐타이어 타는 냄새가 나네요. 음, 중금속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신중하게 생각을 해서 먹어야 되는 영양제인데요. 항산화 성분 요즘에 많이 강조하고 있죠. 그러면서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잘 알고, 알지 못하고 드시다 보니까 다시 그 영양, 건강하려고 먹었던 그런 영양제들이 내 몸을 공격하는 그런 일들이 많아졌네요. 어, 오늘은 항산화 성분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다음 시간에도 해독의 원리, 기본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